안녕하세요. 원주 신규 아파트 분양상담과 다양한 중개하는 푸른숲 부동산입니다.
든든한 중개 및 자산 플래너 푸른숲 부동산입니다. 원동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과 혁신도시 방옥동 롯데캐슬 시그니처 분양 상담 및 계약은 푸른숲 부동산에서 드리는 특별 혜택 받고 계약하세요.
원주푸르지오 계약 고객님의 분양권, 전매, 전월세 물건 가장 많이 보유하였지만 4월부터 푸르지오 다양한 이야기를 본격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이야기로 원주푸르지오 1000명 이상이 많은 분들이 계약했고 빠른 시간에 분양 마감 임박이라고 하는데 계약 조건이 어떻게 좋은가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원주 푸르지오는 27년 11월 입주 예정이고 총 1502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현재 전용 면적 5974 타입은 완판된 상태이고 84 108 타입은 마감 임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푸르지오는 원동 주공 아파트와 나래지구 힐스테이트, 남산지구 두산위브 총 4개 단지 약 4,900세대의 대단지 중심에 자리 잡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에 따른 배후 세력 상권 형성과 동반상승 가격 등 다양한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앞으로 이 4개 단지가 형제 아파트로서 시세 반영이 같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학세권과 공세권 짧게 말씀드리고 1000명 이상이 계약했고 또 마감 임박이라고 말하는데 계약 조건이 얼마나 좋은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산 초계와 원여중은 짧게는 5분 거리이고 학성중, 평원중, 원고의 경우 13분에서 18분을 걸어 다닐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작게 잡아도 7만 평 규모의 종합운동장 지역을 10분 이내로 갈 수 있다는 것도 매력적입니다. 이제 왜 1000명 이상이 계약했고 계약 조건이 어떻게 좋은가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보통 아파트 분양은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가 보통인데요. 분양가 4억 8천이라고 할 때 푸르지오는 계약금 5% 2,400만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부담이 덜한데요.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계약금 500만원 납입하시면 한 달 이내 500만원 페이백 해드립니다. 두 번째로 계약금 총 2,400만원에서 1,900만원은 금전소비대차로 대납해드립니다.
다른 아파트의 경우 무이자 신용대출로 1900만 원을 지원하기도 하는데요. 대출 이력이 잡히지 않는 금전소비대차와 신용대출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계약하고 500만 원 현금 지원 한 달 내에 받고 27년 11월까지 아무 돈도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500만 원 지원 받고 27년 11월 입주 때 최종 담보대출을 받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작정 돈이 안 들어간다고 계약하기보다는 거주 또는 투자로 꼼꼼히 따져보시고 신용상 문제가 없고 또 소득 증빙이 가능한 분이 계약한다는 것은 당연한 거겠지요. 최대한 쉽게 풀어 말씀드렸습니다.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세한 상담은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푸르지오를 계획하신다면 푸른숲 부동산에 문의하셔서 자세한 상담 받으시면 좋겠고요. 아울러 자녀 세대 다른 누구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계약 도와드릴 수 있으니 언제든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앞으로 매주 푸른숲에서 전하는 푸르지오 소식과 원주 여러 신규 아파트 시세와 기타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이상으로 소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다시 짧고 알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푸른숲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를 간편하게 핸드폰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